건강보험료 돌려받으세요. 여러분, 혹시 건강보험 환급금이 있는지 확인해 보셨나요? 병원 많이 다니셨거나 보험료를 더 낸 경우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년이 지나면 사라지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건강보험 환급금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의료비를 많이 쓰신 경우 일 년 동안 병원비가 소득별 상한액을 넘으면 초과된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보험료를 잘못 낸 경우 이중으로 납부했거나 직장에서 지역으로 바뀌면서 보험료가 잘못 계산됐을 때 더 낸 돈을 돌려받습니다. 그럼 어떻게 확인할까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로그인 후 환급금 조회하기. 두 번째, The건강보험 앱 다운받아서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확인하기. 세 번째, 전화로 확인. 천오백칠십칠 천으로 전화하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환급금이 있으면 바로 계좌 등록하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 환급금은 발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 삼 년이 지나면 권리가 소멸돼요. 그리고 요즘 건강보험 환급금을 빙자한 문자 피싱 사기가 많습니다. 의심스러운 문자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반드시 공식 홈페이지나 앱으로 확인하세요. 한번 계좌 등록해 두시면 앞으로 환급금이 생길 때마다 자동으로 입금됩니다. 내 돈 찾아가는 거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더 많은 시니어 금융 혜택 정보는 구독으로 만나요.